안녕하세요. 정채나 티비입니다. 오늘은 라떼한테 제가 직접 만든 강아지 수제 간식을 만들어줄 거예요. 소간칩 토핑 컵케이크 믹스래요. 여기에는 이런 게 있는데 라떼는 효소연경이라서 한 개 이하 급여해야 되고요. 여기 다 만드는 게 나와 있네요. 그럼 꺼내볼까요? 자, 꺼냈어요. 여기는 설명서, 그리고 이 소감칩 토핑, 그리고 여기는 이 컵케이크 넣는 거, 그리고 이거는 안 들어있어요. 근데 이거 준비해야 돼요. 그리고 이건 설명서, 아까 말했겠죠. 아무튼 설명서 이런 거 다 나와 있고요. 이거는 그 믹스. 어, 한 개 더 들어있지만 저는 라떼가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가지고 뚱뚱하기도 해가지고 라떼가 그래가지고 이만큼만 넣을게요. 이제 만들어볼까요? 뿅뿅. 일단 이거를 다 공부하고 읽어야 돼요. 그리고 다 읽어볼까? 그럼 만들어 볼게요. 볼에 믹스 한 개씩 넣어야 된대요. 먼저 이차 다 모든 거 다 털어. 어! 손에 묻었다. 됐고, 그 다음에는 오이를 두 큰술 넣어야 된대요. 한 큰술, 두 큰술. 오, 포도 색깔인데요. 음, 그러면 이제 물 두 큰술을 넣어야 된대요. 물 한 큰술, 두 번, 두 번째 큰술. 이제 됐고, 달걀 한 개를 넣어볼게요. 어? 그리고 손 거품기를 잘 섞어야 돼요. 뭔지 맛이 없어 보이는데요. <laughs> 라떼가 먹을 거니까. 고기같이 생겼어요. 이상한 냄새가 나. 잘 섞어. 가루가 없게.
섞어 섞어 섞어. 많이 섞으면 맛있어. 됐어요. 오, 힘들다. 라떼를 위해 좀 더 섞어볼게요. 섞는 건 다 됐어요. 이제 컵케이크 반죽을 케이크, 아 케이크 컵, 케이크 컵. 그럼 이제 넣어볼게요. 여기에서 이만큼 떠가지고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를 넣어야 된대요. 딱 이만큼이면 됐다. 그리고 여기에다 넣고 컵케이크 틀에 한 개 더, 한 큰 숟갈을 넣을게요. 계속 똑똑 떨어지네. 이 정도보단 조금 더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요? 한 번 더 이만큼. 이만큼이면 딱 됐어요. 그리고 또 틀에 넣고 토핑 올려야 돼요. 소간칩이에요. 열어가지고 토핑을 여기 한 개, 한 개씩 다 일단 다 담을게요. 두 개, 셋, 넷, 그리고 다섯, 여섯 개, 여기 또 두 개 다, 한 개 더, 이렇게 넣고, <gasps> 저게 세 개 들어갔네. 엄청 개가 보여.
있지, 엄마 안
보여.
음, 여기 이게 있거든요. 라떼가 계속 보고 있는데요. 해볼까요? 접시는 여기다 놓고 먹어봐. 맛있죠? 맛있나봐요. 갖고 있어. 잠깐만요. 여기 접시에다가 가져간다. 여기에서 먹고 있네요. 맛있나봐요. 빠빠. 안녕.